어? 빨간색 색연필 어디 갔지? 어디 보자. 아, 재미없다. 뭐 재밌는 일 없나? 아! 엄마, 엄마!
어, 왜 그래?
엄마, 잠깐 이리 와봐.
어, 왜 그러는데?
Oh my god.
뭐야? 어, 이게 뭐야?
장기 풍선이야.
어, 이게 뭐야? 아유, 진짜. 어,
엄마, 미안해. 이거 먹어.
어, 이거 뭐야? 이거 초콜릿이잖아? 어, 민경이 너? 깜짝 놀랐잖아.
내 벌레지랑.
정말.
엄마 장난이었어. 이거 먹어.
어, 이거 뭐야? 이거 과자잖아. 이거 맛있겠다. 어, 빨리 먹어봐.
재밌다.
이게 뭐야? 어, 민경이 너? 어? 이게 뭐야? 다 이런 거 장난만 치고.
또 속았지롱. 또 같이. 또 속았지롱. 재밌다. 엄마 설마 해놓은 거 아니겠지? 티비 봐야지.
고!
오케이. 티비가 왜 그러지? 히! 재밌다. 실컷 봐야지. 뭐야, 또 꺼졌잖아. 왜 그러지? 왜 또 꺼졌지? 어? 왜 따고 꺼졌지? 고장났나? 짠! 맛있겠다. 어? 게임해야지. 과자가 어디 갔지? 어? 게임해야지. 어? 또 과자가 어디 갔지? 모르겠다. 그림이나 그려야겠다. 색칠 공부. 이건 그건 뭔데? 어? 빨간색 색연필 어디 갔지? 어, 뭐지? 무서워.
민경아, 엄마야.
엄마 나 놀린 거야?
민경이가 엄마 먼저 놀렸잖아.
엄마 미안해. 이제 장난치지 않을게.
엄마도 미안. 이제 장난치지 않을게. 민경아, 빨리 와봐. 엄마 재밌는 거 보여줄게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냥냥냥. 친구들 안녕. <laughs>